네, 반갑습니다. 양봉 김선생TV의 김선생입니다. 자, 함께 보실 종목 SK아이이테크놀로지 DL 되겠습니다. 자, 2차전지 건강한 조정이다. 분산 투자하셔야 됩니다. 라고 썸네일 정했습니다. 요 썸네일, 저는 이제 썸네일을 만들 때 그날 영상에 이제 가장 뭐 이렇게 핵심이 되는 내용, 요약본을 적어요. 그러니까 2차전지는 사실 조정을 최근에 받긴 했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차트상으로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중이 너무 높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올라가는 척 하다 내려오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본방송 투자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결정 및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뭐 추천주는 아니고요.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2차전지 안 찍은 지도 오래됐을 뿐더러 저 오랜 구독자님 중에 한 분께서 SKIT DL을 먼저 말씀해 주셨고 DL을 해야 되는데 또 다른 새로운 구독자분께서 이제 SKIT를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 하는 김에 같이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열었습니다. 키게 됐습니다. 일단 SKIT부터 볼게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저 차트를 조금 확대했습니다. 일단 지금 최근에 좀 내렸죠? 예, 최근에 좀 내렸어요. 고가 대비해서는 한 15% 가까이, 14.5% 가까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1, 2, 3, 3일째 많이 내렸고, 이제 목요일 날 4.71% 내리면서 좀 심리적 타격감이 좀 컸죠. 예, 요때 8월 14일 날 좀 올려쳐서 이게 좀 되나 올라가나 싶었는데, 요날도 마찬가지, 그 다음날 이제 올라가나 하면서 트랩을 만들면서 쭉 빠져버렸죠. 이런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빠진다는 얘기인데, 저 사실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본 지는 조금 며칠 됐어요. 며칠 아니고 몇 달, 한 두어 달 됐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2차전지를 언제 찍었나 보니까 중간중간 찍었겠지만 3월 달에 이렇게 쭉 한번 찍었고 또 그 사이에 또 한번 찍고 했더라고요. 제 기본적인 생각은 올해 들어서면서 2차전지가 언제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뭐 저의 추측, 예상, 실적 기반 예상을 말씀드리면 올해 하반기는 넘어가야지 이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는 왜 그랬냐면 이쯤 하면 그쵸? 11월 달 아니네요. 더 가야 되네. 자, 이렇게 3월 달, 예, 상반기 요때 뭐 올라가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었죠. 예, 2차전지 제가 전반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 아마 최초는 이렇게 됐었을 것 같고요. 최초는 이렇게 됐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로는 좀 이렇게 흐름을 돌리는 모습이 조금 있었죠. 사실 이때가 마지막 바닥, 거의 이제 1구간 하락 구간의 마지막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래량, 대량 거래량 나왔죠. 예, 280만 주 하루 만에 터졌죠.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이렇게, 이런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SKIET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는데, 어쨌든 자, 꽤 됐죠. 지금 한 1년 정도 됐어요. 이제 바닥 구간이 나오고 1년 정도. 근데 하락이 어차피 뭐 1년이 넘잖아요. 그죠? 예, 이게 꼭지가 23년 7월이니까 23년 7월에서 24년 뭐 9월, 뭐 7월, 7월 뭐까지 해서 한 1년 내리고, 그리고 옆으로 1년 긴 거죠, 지금. 그죠? 1년 기었어요. 1년 내리고 1년 기고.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저도 모르죠. 저도 모르는데 지금 이거 크게 봐야 됩니다. 차트를 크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제가 뭐 물론 월봉, 주봉, 일봉으로 볼 수는 있겠죠. 자, 일단 제가 원래 보던 식으로 월봉부터 볼게요. 연봉까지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연봉 어쨌든 많이 깔았네요. 예, 거의 최저점이다. 그죠? 자, 월봉 보면 이제 바닥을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월봉의 5선이 이렇게 내려갈 때는 거래하지 마시라. 게다가 캔들의 위치가 5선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말씀드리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5선이 올라갈 때는 캔들이 위에 있는 경우가 많겠죠. 예, 이땐 거래를 해도 돼요. 그러면 1, 2, 3, 4, 5, 6, 7, 8, 8개월 정도까지는 거래를 해도 됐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추세 매매죠. 예. 이제 내려오면서 이때부터 안 좋았잖아요. 안 좋으면서 이렇게 5선이 내려오죠. 이때는 애매한 구간이고 거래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예. 자, 지금 위치는 어떻습니까? 지금 위치를 보시면 자, 5선이 자, 바닥을 찍고 지금 약 살짝 올려가려고 모습을 잡고 있는 모습이죠. 뭐 최근에 뭐 일봉 무시하시고요. 예. 그죠? 예, 지금 거래를 시작해도 되는 구간입니다. 자, 6월 달부터 거래를 해도 되는 구간이에요. 일단은 그냥 기본적인 분석을 하자면 그렇다. 그 기본적인 분석 아니고 차트상 기본적인 분석이에요. 네. 자, 주봉입니다. 주봉은 쭉 내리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옆으로, 차트는 옆으로 기지만 매수세는 들어오고 있었다. 예, 그죠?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들어오고 있었다. 뭐 이때는 뭐 차트가 올라가긴 했죠. 예, 아무튼 좀 들어오고 있었다. 이제 흐름이 좀 바뀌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이에요. 예. 자, 그리고 어쨌든 지금 차트가 좀 따뜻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이 오실레이터가 이제 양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예. 근데 다만 조금 눌러주는 것 같죠? 예. 자, 15주잖아요. 15주면은 15주면 몇 주입니까? 예, 15주면 석 달인가요? 석 달인가요? 맞나요? 석 달. 3주면 20.
3주면 20일. 요거는 60, 석 달인데 사실은 이제 한 60일 정도, 1로 따지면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20일, 60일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정배열 상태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실제로 일봉보다는 아까 주봉 제가 그 표시한 게 조금 날짜가 선행할 거예요. 아마. 예, 날짜 따져보면 아마 그럴 겁니다. 자, 이거 제가 굵게 그렸는데, 자, 핑크색 5선은 지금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큰 의미는 없어요. 자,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5선은 큰 의미가 없다. 자, 지울게요. 아까 이거 선 그었던 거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지금 어떻습니까? 자, 20선이 60선을 맞고 헤딩하고 계속 흘러내리고 헤딩하고 흘러내리고 여기서 올라가나 싶더니 다시 내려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그죠? 자, 60선 보세요. 60선. 녹색. 어떻습니까? 자, 아까 말씀드렸죠. 1년 내리고 1년 기었다 라고 이렇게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좀 더 내리긴 했지만 지금 60선이 돌리잖아요. 방향을 돌리고 있습니다. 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자, 보통 이제 뭐 이런 거 저는 그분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단테도 얘기하죠. 예, 이렇게 밥그릇이다. 밥그릇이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뭐죠? 휩소를 줄 수는 있지만 어쨌든 크게 봤을 때는 밥그릇 모양이다 라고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죠. 크게 내리는 종목은 옆으로 횡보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모으는 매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밥그릇, 뭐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밥그릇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구간이 1구간, 2구간, 3번 자리다. 밥그릇 3번 자리다. 뭐 그냥 단테의 이론을 따지자면, 예, 나쁘지 않은 자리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그 사람 의견 좀 제가 빌렸으니까 좀 그렇긴 하네요. 자, 어쨌든 자, 다시 보시면 자, 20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고 이때 좀 거래량 터지잖아요. 거래량 터지면서 빠바바바빵 이렇게 나고 위에 찔러주고 내려오고 이때 휩소, 여기는 이제 트랩이죠. 트랩하고 떨어졌습니다. 여기 만약에 떨어지지 않았다면 이렇게 올라갔겠죠. 예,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따라 올라가겠죠. 근데 그러면 60선이 너무 가팔라져요. 그러면 60선이 너무 가팔라져요. 예, 이렇게 너무 가팔라져요. 자, 지금 이거는 이동평균선의 이동 원리를 따지자면, 자, 이게 현재 캔들의 위치는 60선 지지를 받아야 되는 위치죠. 예. 만약 일이 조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좀 빠질 수도 있는데, 빠지더라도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빠진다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20선이 60선 데드 크로스 났다가 다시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60선이 천천히 올릴 수 있어요. 이동평균선의 이동 원리라고 그 기준에서 본다라면 지금 나쁜 자리는 아니다. 여기서 날아간 자리는 아니었어요. 예, 원래. 예, 날아가면 안 되는 자리, 이렇게 날아가면 안 되는 자리예요.
좀 이해가 되실까요? 예. 자, 분봉을 한번 볼까요? 분봉 뭐 굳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분봉 한번 볼게요. 자, 분봉 제가 선을 두 개 꺼놨는데 아까 차트를 열어보고 그어놨습니다. 이게 8월 14일에 거래량 크게 터진 날, 자, 장대 양봉 터진 날입니다. 장대 양봉 터진 날의 시초가 고요. 왜 꺼놨지? 예, 이렇게 돼 있네. 맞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 자, 여기를 이탈하면서 지금 이제 빠졌죠. 빠졌는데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는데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아주지 않을까. 예, 크게 바닥을 기었기 때문에 얘가 다시 막 내려가서 60선이 다시 꼬꾸라지고 이러면 다시 한 6개월이 걸리는 건데, 뭐 2차전지가 지금 그렇지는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전반적으로 좀 가져봅니다. 자, 다른 차트 한번 제가 볼게요. 이게 좋은 겁니다. 여기서 스톱, 잠깐만요. 지금 제가 50, 20, 60, 120선 깔았는데, 자, 120선까지 여기 떨어지고 지금 정배열 이제 초입 구간인 거였어요. 그죠? 예. 지금 위치가 그렇다는 거예요. 120선. 그런데 자, 241선 어디 있을까요? 이 241선. 자, 241선을 깔면 요렇게 있습니다. 예, 요렇게 있어요. 지금 241선 아직 안 돌았어요. 그죠? 예, 241선 아직 완전 정배열 아니에요. 241선까지 돌려면 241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옆으로 쭉 가고 127선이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와야 되겠죠. 그렇다면 얘는 지금 241선과 120선 밑에 하방 지지를 해주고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생각보다 240선이 발 밑에 있다. 예, 나쁜 자리가 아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서 다른 2차전지 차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 정도 관심 종목 있는데요. 자, 삼성 SDI 좀 길게 볼게요, 차트. 자, 어때요? 아까 SK 거래량은 많이 터지고 있죠. 얘도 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241선이 지금 머리 위에 있잖아요. 그죠? 241선 머리 위에 있어요. 예, 아직 못 들었어요. 예, 그죠? 121선 있고, 이거 아직 조금 시간 더 걸릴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61선도 지금 이제 바닥을 잡긴 잡았습니다. 근데 조금 더 가야 된다. 자, SKIT 다시 한번 볼게요. 요런 모습이네. 자, 삼성 SDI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는 조금 더 안 좋죠. 예, 철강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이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60선은 지금 바닥을 잡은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다만 지금 캔들은 지금 이렇게 죽었잖아요. 죽었는데 이게 빨리 올라와야 돼요. 이게 이렇게 너무, 너무 뭐랄까요? 많이 죽어버리면 이게 데드 크로스 나면서 시간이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예, 얘는 이제 2차 전지도 있지만 철강 비중이 크다 보니까 조금 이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SKIET, 그 다음에 자, 포스코 DX. 전 DX 괜찮게 봅니다. 지금 이평이 밀집해 있죠. 그죠? 크게 보다 보니까 조금 이렇긴 한데 DX 괜찮아요. 거래량 크게 들어오고 옆으로 쭉 기어주고 있고, 네, 이렇게 괜찮습니다. 지금 네, DX. 요거는 엠텍도 괜찮습니다. 엠텍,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도 많이 기었죠. 이제 바닥 잡았어요. 이제 여기보다 더 내려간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퓨처엠 좀 양호하죠. 네, 퓨처엠 양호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즈 이런 거 별로고요. 자, LG 에너지 솔루션, 얘는 움직임 특이하죠. 얘는 특이하죠. 많이 떨어지기도 했는데 얘는 매물벽이 이렇게 있어요. 네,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얘는 좀 다이나믹하긴 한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자, 에코프로도 이제 저점을 만들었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돌리고 있는 과정이다. 거래량 좀 늘어나고 있죠. 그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120선 머리 위에 있습니다. 그죠? 241선, 120선. 그죠? 자, 에코프로 BM 얘도 똑같아요. 61선 이제 돌리는 거예요. 네, 그죠? 61선이 뭐 요때 한번 움직이나 했지만 여기 언제 1년 전쯤 되겠지? 그죠? 1년 전이네요, 딱. 자, 지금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거래량 늘어나고 있어요. 예, 얘들 이제 추세는 이제는 좀 돌린다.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 더 이상 팔지 않는다. 지금 가격이 비싼 가격이 아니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BM은 241선을 밑에 두고, 거의 밑에 두고 있는데 지금 하향 돌파했죠. 예, 어쨌든 간에 얘도 조금의 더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나쁘지 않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에코프로, 예, 에코프로 HN이군요. 얘는 좀 별로예요. 예, 얘는 좀 2차전지 폐기물 처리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LG화학 나쁘지 않다. 그죠? 예, 보시면 좀 그렇게 보이죠? 예, 최근에 뭐 이렇게 외국인 매수세가 쭉 들어왔죠. 계속 팔다가 이때부터 들어왔죠. 그죠? 예, 그죠? 많이 흘렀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난 거예요. 그러면서 막 수급이 바뀌었잖아요. 수급이 바뀌었어요. 예. 지금 조정을 주고 있지만 나쁘지 않아요. 애들 떨어진 거에 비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자, 240, 120, 얘도 이제 골든 크로스 좀 있으면 나겠죠. 여기에 강력한 얘는 뭐랄까요? 지지대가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PNT 이거는 뭐 전고체 배터리 뭐 이런 거죠. 실적은 좋은데 안 간다. 예, 얘도 뭐 그렇게 막 썩 좋진 않네요. 아, 그리고 뭐 이런 잡주 롯데에너지 뭔지 모르겠네. 예. 하고 탑 머티리얼즈 금양, 거래 정지된 금양, 이거는 제가 거래하지 말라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었고요. 잡주라고. 자, 이렇죠. 자, 지금 보셨는데 지금 이 2차전지 전반적인 2차전지 대표주들을 보셨잖아요. 그죠? 보셨는데 몇 종목은 이동평균선 보시고 하시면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그 중에 하나가 SKIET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시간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는데 지금 나쁜 자리는 아니다. 여기 반등 줘야 되는 자리이기도 맞고, 얘가 이제 주요 포인트라면 뭐 이런 캔들, 이거 물론 저거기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NXT 때문에 생긴 거긴 한데, 자, 그리고 요거, 그죠? 요 캔들 하나라고 봐야 되고요. 예, 그렇다면 캔들 하나, 이거까지 봐야 되나? 이렇게, 예, 가운데 캔들, 이렇게, 네, 이 정도 의미 있는 가격대, 예, 가격대다. 아직 지지선이 많이 남아있고, 뭐 이런 것들 걷는 것들 다 자체가 지금 지지저항, 그죠? 지지저항을 딱 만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떨어지지 않는다. 60선을 돌렸기 때문에 갈놈이면 여기서 막 이렇게 떨어져서 이 60선을 다시 훼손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1년 정도 기었기 때문에, 예, 그러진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제 추측을 말씀드리고요. 추측이란 표현이 좀 그러네요. 제가 보는 관점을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그렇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쁘지 않다. 예, 너무 큰 실망은 하지 마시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DL 볼게요. DL. 자, DL을 보시면 기업은 저보다 많이 아시겠죠? 뭐 DLENC하고 DL케미칼하고 뭐 이런 거 뭐 해가지고 지주사, 얘는 지주사예요, 그죠? 예, 보시면 건설사업부 DLENC로 인적 분할 해가지고 석유사업부 DL케미칼 물적 분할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나옵니다. 한마디로 얘는 지주사고요. 지금 보시면 이익이 괜찮아요. 영업이익 2,800억, 1,500억, 4,100억, 24년도에 4,100억 났고 올해 한 4,400억 날 건데 보자, 괜찮아요. 1,000억 나고 2분기에 700억 나고, 그죠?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DL케미칼이라든지 이런 여수산단하고 뭐 이런 DLENC도 마찬가지고요. 좀 뭔가 케미칼 쪽에 불확실성이 많이 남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차트가 좀 안 가죠. 예, 많이 급락을 했어요. 이렇게 안 좋습니다. 예, 차트로 보면 안 좋아요. 예, 안 좋고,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DL 매집 비율이 뭐 없어요. 예, 이게 뭐 세력이 있냐 없냐 따질 것 같으면 뭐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요. SKIET는 뭐 큰 금액 아닙니다. 큰 금액 아닌데 그래도 요 정도 금액 이 퍼센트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사실은 이제 제가 몇 달 전부터 보고 있는데 계속 좀 원래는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좀 들어와서 이렇게 유지를 좀 해주고 CT하고 골드만삭스하고 해서 이렇게 좀 소액 가지고 있습니다. 예, 리딩 투자 뭐 이런 애들도 있고요. 예. 그래서 요게 실질적으로 얘들이 움직이려면 지금은 이게 안 올라갑니다. 기관 매수하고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게 확 올라갈 때 그때가 스타트 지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아까 얘 같으면 지금 이렇게 지금은 아니고 이따가 나중에 다시 올라갈 때 그때는 여기 뭐 유의미한 변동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DL은 좀 없다, 매집이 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다만 이 거래량은 좀 많이 늘어났었죠. 예, 월봉으로 보면 좀 이제 하향 추세, 그죠? 예, 하향 추세요. 자, 그거 볼게요. 추세, 뭐 이렇게 가야 될까요? 이제 채널로 그릴 수는 있는데 굳이 뭐 채널로 귀찮으니까 안 그리고요.
뭐 이런 정도 그릴 수 있을까요? 자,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고 매수도 뭐 그렇게 들어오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얘는 지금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이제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막 튀어주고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 라는 모습 좀 보입니다. 이게 요때 좀 올라오긴 했는데 다시 좀 매수에 꺾였어요. 여기 매물대죠? 예, 매물대, 이렇게 매물대, 그죠? 예. 과거에 이제 지지 저항을 받았던 이제 그런 구간들에서 저항을 받고 이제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 겁니다. 전반적으로 요거를 만들어내는, 상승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과거에 매집이 있었냐 없었냐 이런 것들로 이게 뚫을 수 있냐 없냐 이런 걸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얘는 뭐 그렇진 않다. 예, 과거에 뭐 매수세나 이런 게 보이지는 않는다. 예, 라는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저항대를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떨어지냐 이거는 뭐 모르죠. 예, 이제 보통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이렇게 뭐 그으면요, 채널을 그으면요, 이 채널의 절반 정도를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얘가 그래도 살아나려면 어쨌든 간에 이렇게 요 위에까지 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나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요렇게, 그죠? 자, 요 부분 여기, 잘못 그렸네요. 자, 여기 지지받았던 구간, 여기 저항받았던 구간을 지금 이제 다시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예, 지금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줘야 되는 구간이다. 얘가 살려면 이제 그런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는 보셨다시피 큰 채널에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60선도 꺾였기 때문에 이게 뭐 이렇게 간다기보다는 어쨌든 이게 막 이렇게 올라가지 못할 겁니다. 예, 그거는 그래요. 이게 이렇게 가는 경우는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이렇게 가면 얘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없어요. 잘 없어요. 예, 이런 특이한 경우 잘 없습니다. 예, 이렇게 가더라도 앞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잘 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을 하면 이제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거쳐줘야지만 올라가는데 매물 부담을 좀 털 수 있습니다. 얘는 조금 매물이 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분봉은 뭐 굳이 뭐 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일단은 자, 13, 30분봉이네요. 크게 뭔가 뭐 보이진 않는다. 예, 좀 하락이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것 같긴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좀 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 이제 여기서 좀 돌려줘야 되는데 안 돌려주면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좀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20분 정도 찍었네요. 예, 일단 SKIET하고 DL하고 이렇게 뭐 좀 적어 드렸는데요. 원래 오늘 제가 좀 추천주 뭐 이렇게, 추천주라기보다는 관심 종목 이렇게 좀 하기로 했는데 영상이 한 20분씩 되니까 이거 올려봤자 또 어차피 또 이게 알고리즘상 이게 안 떠요. 안 떠서 뭐 여러분들 뭐 보시는 분들만 보시고 뭐 이렇게 해서 안 올릴게요. 일단 안 올리고 시간이 되면 제가 밤에 찍어서 내일 올리든지 뭐 내일 모레 올리든지 보고 있는 종목들 한번 띄워는 볼까요? 예, 제가 요즘 보고 있는 종목들 뭐 이런 거 APR, 한국카본, 세명전기, YG엔터, 한화엔진, 한화오션 이런 거는 이제 단타입니다. 이 아진산업은 이제 제가 굳이 이렇게 매집이 더 좋은데 이런 걸 왜 보냐면 매집비라는 거는 사실 이제 중장기 종목에 대해서 유효한데 자, 얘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아직까지 가격을 좀 훼손 안 시키고 있잖아요. 이제 그죠? 예, 거래량 확 줄었고요. 그죠? 근데 이제 얘가 이제 터줄 거냐 안 터줄 거냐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트래킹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매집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도 아니고 과거 비해서 좀 줄었고 아무튼 이렇게 트래킹 하는 과정이니까 이거는 뭐 관심 종목 그냥 보는 종목이죠. 이걸 뭐 투자하기 위한 그런 건 아니고요. 이수페타시스 괜찮고요. 얘는 좀 많이 빠졌다. 예, 빠졌다. 트래킹 하고 있는 겁니다. 얘도 조금 필실 빠지고 있다. 예, 덕산네오룩스 얘도 좀 별로네. 파라다이스 괜찮아요. 파라다이스 괜찮고 GKL 괜찮고요. 뭐 이런 종목들 좀 보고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이 정도? DOU, 삼성전기 이런 거 괜찮고요. 태광, 롯데관광개발, LG디스, 아 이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뭐 대충 몇 개, BHI, BH. 예. 근데 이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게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이게 이 종목들은 이거를 매집비를 사용하는 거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좀 길게 찍어야 되는데 지금 안 되니까 <laughs> 그냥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만 좀 몇 개 열거했네요. 예, 아무튼 추천주는 아니니까요. 예, 아무튼 매집이 좀 되고 있는 종목들을 좀 슬쩍 보여드렸는데 기회가 되면 제가 저거를 어떻게 진짜로 괜찮은 종목 몇 개 뽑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려는데 오늘 다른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저거는 이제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올린 영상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퀄리티 있는 해설은 아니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차트를 좀 배운 사람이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 왜냐면 이제 뭐 펀더멘탈 이런 거는 저보다 더 잘하실 거 아니에요. 이 기업에 대해서 차트상으로 수급상으로 이제 보는 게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 분석 원하는 종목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시간 될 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2025년 8월 31일 오후 8시거든요. 예, 일요일 저녁입니다. 자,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출근 준비 잘 하시고요. 예, 꼭 성공 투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네, 즐거운 저녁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양봉 김선생이었습니다.